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아가라시 손! 조금만 더 천천히 해도 된다. 하하하하! 잠깐만요. 후배가 상처받는 것보다 낫잖아. 저럴 때를 위해 단련하고 있으니까 뭐든 상관없지. 잘 해내고 있다. 왜? 너 정말로 좋은 녀석이다. 역시 울고 있잖냐. 아, 물론 좋아하지. TV 애니메이션 2021년 10월 방송 개시.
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어? 안녕하세요. 누구한테라니. 누구라도 괜찮아? 그러네. 밥이나 같이 먹을까? 아, 어. 설마 옛날에 읽은 소녀 만화 대사라서. 이제 슬슬 가자. 즐거워 보이니까 됐다. 걔 제 거라서요. TV 애니메이션 2021년 10월 방송 카이시.